제가 지방흡입을 하게 돼요. 허리를 짤록하게 하고 엉덩이를 채우면서 유난히 배에 지방이 많았고 엉덩이가 살짝 힙딥이 있어요. 본질적인 체형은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 빨리 하고 싶다는 생각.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영상의 의도는 제가 지방흡입을 하게 돼요. 지방흡입 어떤 부위를 하는지, 두 번째는 왜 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 지금 저희 마음 심경이 어떤지 이거에 대해서 잠깐 다루도록 할 거예요. 우선 지방흡입 어떤 부위 하는지는 복부랑 허리, 골반, 여기 골반 이식해서 두 부분을 진행을 할 건데, 허리를 짤록하게 하고 엉덩이를 채우면서 뒤쪽에 있는 뒷구리 그리고 앞쪽에 있는 앞구리를 완전히 짤록해지도록 의학적인 힘을 빌려서 지방을 흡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왜 하게 됐냐면 제가 정말 몸에서 콤플렉스 부분이 허리랑 복부였어요. 유난히 배에 지방이 많았고 특히 허리는 몸통 자체가 좀 있었던 부분이 크기 때문에 허리에 항상 콤플렉스가 또 있었고, 그리고 엉덩이가 살짝 힙딥이 있어요. 아무리 제가 유산소 많이 해서 살을 뺀다고 해도 이 본질적인 체형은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 옛날부터 엄청 지방 흡입에 대해서 생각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많이 찾아도 보고 하다가 마음을 먹고 나서 딱 확정을 했어요. 진짜 몸매를 예쁘게 만들어서 예쁜 몸매를 가지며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마음을 먹었고요. 지금 제 심경은 어떤지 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사실 성형수술이나 이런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안 무서워해요. 그래서 사실 심경은 빨리 하고 싶다는 생각이 지금 너무 가득 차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이 지금 찍는 날이 팔월 일일 자정이에요. 이십일일 날 제가 지방흡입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십 일을 기다려야 돼요. 그 이십 일 동안 너무 설레고 너무 빨리 하고 싶고 어떻게 생활할지 조금씩 생각을 해보면서 마음의 준비를 할 예정이랍니다. 제가 앞으로 많은 후기랑 before after 그리고 저희 경험담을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잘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활동할 테니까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하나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